드라이브라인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전 세계 최신 자동차, 슈퍼바이크, 스쿠터, 전기차 그리고 첨단 이동 기술까지 모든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대림 이백오십 지부티 프랑위 리뷰와 세부 스펙, 그리고 다양한 기능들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대림이 야심차게 선보인 차세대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로 강력한 성능, 첨단 전자장치, 세련된 디자인까지 모두 갖춘 완벽한 조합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대림 이백오십 지부티 프랑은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알루미늄 합금 trellis 프레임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차량의 건조 중량은 단 백육십이 킬로그램으로 동급 모델 대비 매우 가벼워 민첩한 주행이 가능하며 라이더가 보다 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새로운 디자인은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향상시키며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와 통합형 주간주행 등이 장착되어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완성했습니다. 리어 디자인은 스포티한 라인과 슬림한 테일램프를 적용해 세련된 이미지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Powertrain 성능에서 이천이십육 디제이에프 이백오십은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합니다. 수랭식 단기통 이백사십구 세제곱센티미터 디오에이치씨 사밸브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삼십일 마력, 최대 토크 이십오 뉴턴미터를 발휘하며 전자식 throttle body를 통해 응답성이 뛰어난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오 점 구 초로 설계되었으며 최고 속도는 시속 백사십팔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또한 고성능 연료 분사 시스템과 개선된 배기 구조를 통해 출력과 연비를 모두 잡은 것이 특징입니다. 유로 육 환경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강력한 주행 성능을 유지하는 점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이천이십육 디제이에프 이백오십에는 다양한 첨단 전자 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육축 아이엠유 기반의 traction control 시스템은 노면 상황에 따라 엔진 출력을 자동으로 제어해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또한 dual 채널 에이비에스가 장착되어 급제동 시에도 제동력을 최적화해 라이더를 보호합니다. 세 가지 주행 모드가 제공되며 에코, 로드, 스포트 모드로 구분되어 상황에 맞는 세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이씨유가 탑재되어 라이더의 주행 패턴을 학습하고 최적의 토크와 연료 분사량을 자동으로 조정하여 퍼포먼스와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고급 사양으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면에는 사십일 밀리미터 upside down, 유에스디, telescopic 포크를, 후면에는 모노쇼크 서스펜션을 적용해 다양한 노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서스펜션 시스템은 트랙 주행에서도 높은 제어력을 발휘하며 도심 주행에서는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쾌적한 라이딩 경험을 제공합니다. 제동 성능 또한 최상급으로 전면에는 삼백 밀리미터 더블 디스크 브레이크를, 후면에는 이백이십 밀리미터 싱글 디스크 브레이크를 장착해 제동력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이천이십육 DJF 이백오십은 첨단 디지털 기술을 적극 반영한 모델입니다. 풀컬러 오 인치 티에프티 디스플레이는 주행 속도, 알피엠, 연료 상태, 기어 포지션, 주행 모드 등 주요 정보를 실시간으로 표시합니다. 또한 블루투스와 와이파이 연결을 지원해 스마트폰과 연동이 가능하며 D-Link 앱을 통해 원격 시동, 차량 진단, 지피에스 추적, 주행 데이터 분석 등의 기능을 제공합니다. 오티에이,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지원해 항상 최신 시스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성 명령 인식 기능도 탑재되어 라이더가 핸들을 놓지 않고도 전화 수신, 음악 재생, 내비게이션 안내 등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 측면에서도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라이더를 위한 다양한 기술을 제공합니다. 코너링 에이비에스, Hill Start Assist, Smart Stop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특히 긴급 상황에서 차량을 멈출 경우 엘이디 비상 경고등이 자동으로 작동하여 후방 차량의 신호를 전달해 사고를 방지합니다. 또한 스마트키 시스템과 immobilizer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도난 방지 기능을 강화했습니다. 연비와 유지비 측면에서도 효율성을 고려했습니다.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전자식 연료 분사 시스템과 최적화된 흡배기 설계를 통해 리터당 평균 삼십사 킬로미터의 뛰어난 연비를 제공합니다. 십삼 리터 연료 탱크를 장착해 한 번 주유 시 최대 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으며 고효율 냉각 시스템을 적용해 장시간 고속 주행 시에도 엔진 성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소음 및 진동을 최소화하는 설계로 장거리 투어링에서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디자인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육 DJF 이백오십은 세련되고 스포티한 감각을 극대화했습니다. 전체적인 바디라인은 공격적인 스타일을 강조하며 공기역학적 설계를 통해 스포티한 비율을 구현했습니다. 컬러 옵션을 네 가지로 제공되며 블랙 메탈릭, Ice White, Thunder Blue, Red Flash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tail lamp와 turn signal 디자인은 한층 더 날렵해졌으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라이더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착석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은 단순한 이백오십 세제곱센티미터 네이키드 바이크가 아니라 미래형 스마트 스포츠 바이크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뛰어난 가속 성능, 정밀한 제어력, 첨단 전자장치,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까지 모든 면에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도심 주행부터 트랙 주행까지 완벽히 대응하며 초보 라이더부터 숙련자까지 누구에게나 만족스러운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대림 이백오십 지브티 프랑의 리뷰와 상세 스펙을 전해드렸습니다. 드라이브라인티비에서는 앞으로도 최신 슈퍼바이크, 전기차, 스포츠카, 군사 장비 등 다양한 주제의 심층 리뷰와 테스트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으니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